여러분, 밖에는 비가 겁나고 허벌나고 징하게 옵니다. 비가 많이 와야지 풍년이 들겠죠. 그리고 이렇게 비가 많이 와도 홍수 났다는 소식이 없습니다. 이거는 이명박이 덕이죠. <laughs> 이명박이를 칭찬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이명박이가 뭐가 문제가 있습니까? 돈과 권력을 갖다가 동시에 질러 그러고 지었죠. 그리고 올챙이적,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했고, 개구리 되고 나서 더 심하게 했죠. 그리고 자기를 키워준 왕 회장님을 배신한 거고. 하여튼 아, 이명박이 덕분에 홍수가 나와서 그건 인정해줘야 된다. 자, 이번 시간에 뭐냐면은 사바세계의 적자생존, 약육강식 적자생존의 세계에서 살아남는 에, 전략전술에 대해서 연구해보는 시간입니다. 아, 뭐 그런 소리를 할 수 있냐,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laughs> 지금은 인생 실전 손자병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의심스러울 때는 운이 따르는 사람 곁에 서라. 이긴 사람이 우리 편이다. 정보기관에서 하는 말이 있어요. 이긴 사람이 우리 편이다. 그리고 이기는 사람 편에 서라. 나무는 큰 나무 밑에 있으면은 안 되지만은 수양버들이 순한 그늘이 천리를 간다고, 사람은 큰 사람 밑에 있어야 도움을 얻죠. 자, 재수 없는 사람, 불운한 사람, 박복한 사람, 나쁜 사람 옆에 있다가는 벼락 맞습니다. 개하고 친하면은 화장실로 가죠. 화장실로 가면 똥 냄새 나고 똥만 묻어요. 그리고 귀인을 만나고 귀인 가까이 운 좋은 사람, 이런 사람 옆에 있으면은 자기도 하나 얻어 걸리겠죠. 그래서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 인터넷에 나오듯이 공부 잘하는 년은 이쁜 년을 못 당하고, 이쁜 년은 팔자 좋은 년을 못 당하죠. 운 좋은 년을 못 당한다. 그 우리 조선 역사에서 가장 유명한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때 이십삼 전 이십삼 승 했는데, 그 하기 전에 뭡니까?
점을 쳐왔어요. 주역점을 치든 한글점을 치든 점을 쳐왔다. 이순신 장군은 문과 가급절에서 공부를 하다가 어, 장가 가서 그 장인어른이 문과로 바꾸라 그래서 문과로 바꿨죠. 그래서 문과에 합격했는데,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문무에 다 뛰어난 사람입니다. 그 유명한 이순신 장군이 왜 이길 싸움만 하고 싸움하기 전에 점을 쳐서 이긴다는 싸움만 나섰겠습니까? 그만큼 인생사에서 운이 중요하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왜 이병철 회장이 셋째 아들 이건희를 갖다가 후계자로 지정하고 전두환이 후계자로 장시당위가 아니고 노태우를 지명했겠습니까? 이거는 부산 박도사가 시켜서 이렇게 한 거죠. 자, 우리 뭐라 그럽니까? 전쟁에서도 용장보다는 덕장이 낫고 덕장보다는 운장이 낫다 그러죠. 삼국지에 보면은 제갈공명이 사마중달을 갖다가 화공으로 죽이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소낙비가 와서 죽이지 못했죠. 그래서 제갈공명이 탄식을 하죠. 모사재인 섬사제죠. 응? 이를 꾸미는 것은 사람이지만 이루는 것은 하늘이다. 신인합발이 돼야 되죠. 농사를 지을 때도 하늘과 농부가 서로 힘을 합쳐야 된다. 근데 하늘의 힘이 구십 퍼센트죠. 농부가 아무리 날고 새벽부터 밤까지 날고 기봐야 계속 비가 와가 홍수가 지거나 태풍이 불거나 또 가뭄이 들면은 끝이죠. 적절히 비가 내리고 적절히 바람이 불고 적절히 햇빛이 쬐주는 가운데 농부의 노력이 필요하더라. 자, 인생 살면서 운이 얼마나 중요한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떻습니까? 청일전쟁, 러일전쟁을 거치고 나서 어, 일본의 식민지가 됐죠. 자, 구한말에 세계 최강 러시아 발텍 함대를 갖다가 무찔러서 러일 해전을 승리로 이끈 일본 도고 제독 알죠? 아, 모르는데요. 나가세요.
자, 이 사람이 일본 함대 사령관에 임명되기 전에 일본 해군 사령부에서는 도고를 포함한 후보자 두 명을 선발해서 그 당시 메이지 천황한테 낙점해 주기를 바랍니다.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을 찍어주시오. 그러니까 메이지 천황이 해군 사령부에 물어요. 이 두 사람은 각각 어떤 사람들인가 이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해군 사령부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한 사람은 실력이 엄청나게 뛰어나고 또 한 사람은 도고 제독은 하여튼 실력은 뭐 그런데 하여튼 도저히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은 하여튼 운이 엄청나게 좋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건 하늘에서 내린 자죠. 천명을 받은 자고 기름 부은 자다. 위방 같은 자는 생양아치입니다만 황제까지 됐죠. 그것도 팔십한, 팔십한, 팔십 번 지고 팔십한 번째 이겨서 황제가 됐습니다. 그 유명한 역발상 기계세에 항우를 물리치고. 자, 그러니까 일본 메이지 천황이 운이 엄청 좋은 도고 제독을 일본 함대 사령관으로, 사령관으로 임명합니다. 이 도고 제독이 동서고금 세계사에서, 세계사에서 가장 존경했다는 이순신 장군도 아까 이야기한 대로 싸움하기 전에 지역점 플러스 한글점 각종 점을 쳐서 이긴다는 싸움에만 나갔습니다. 자, 록펠러 석유재벌 록펠러가 뭐라고 했습니까? 첫 사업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도 운이다, 두 번째도 운이다, 세 번째도 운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의심스러울 때는 운이 따르면 운 좋은 사람 옆에 서라. 운 좋은 사람을 선택해 써라. 자, 우리 이완용을 갖다가 찢어 죽일 사람으로 이야기하지만 뭐 나쁜 잘한 사람은 아닙니다만은 나중에 좀 이따 다룰 겁니다만은 또 이완용이가 사실 무슨 그런 큰 죄를 지었습니까? 고종하고 민비가 다 말아먹고 고종이 다 넘기적으로 해놔놓고 밑에 이완용이 한 거는 사법수사 역할만 한 거죠. 이완용이도 처음에는 독립운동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독립협회 가입하고 이래갖고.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친일파 됐다가 정 안 되니까 친일파 했죠. 죽기 전에는 아들한테 무슨 유언을 남겼습니까? 앞으로는 일본은 망하고 미국이 뜰 것이다. 미국한테 붙어라. 이렇게 유언을 하고 죽었다 그러죠.
자, 세상 삶에서 타고난 복과 운과 인연이 제일 중요하다. 의심스러울 때는 운이 따르는 사람 편에 서라. 운이 따르는 사람을 골라서 써라. 이게 또 뭡니까? 삼성에서 부산 박도성을 동원해가지고 면접 볼 때 어떻습니까? 또 사주팔자를 면접 보고 사주팔자를 보고 신입사원을 채용했죠. 그때 이병철 회장이 부산 박도사한테 요구한 게 뭡니까? 복 있는 사람을 골라라. 그래서 우리 회사에 돈을 벌어줄 수 있는 사람을 골라라. 그리고 두 번째, 배신하지 않을 사람을 골라라. 그 나중에 부산 박도사가 죽기 전에 예, 이야기한 게 있어요. 내가 삼성에 면접을 봤는데 그 많은 사람들을 삼성에 합격시켜줬는데 그게 잘한지 하란, 잘한 일인지 못한 일인지 모르겠다. 왜냐하면은 내가 그때 합격시켜준 사람들은 조직생활 안 해도 지 사업에도 다 웬만한 사장을 할 사람들이다. 그만큼 복 있는 사람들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